안녕하세요. 소액결제연금화, 신용카드연금화, 신용카드연금화, 전문 정식사업자 등록 업체 주노티켓입니다. 소액결제연금화는 돈이 급하실 때 3분만에 비상금 마련하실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소액결제연금화는 월 최대 200만원까지, 신용카드는 카드당 100만원까지 신용카드가 삼성카드, 신한카드 2장이면 200만원 가능하십니다. 월 최대 수백만원은 비상금 마련하실 수 있습니다. 소액결제연금화도 주의해야 할 점이 있는데요. 무허가업체들이 많아서 이런 업체들을 이용하시면 과도한 수수료의 사기피해까지 발생합니다. 주노티켓을 이용하면 사기피해 없이 업계 최저수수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직접 알아보시는 방법은 국세청 홈택스의 사업자로 검색시 나오지 않는다? 그럼 무허가업체입니다. 주노티켓 업무시간은 아침 7시부터 다음날 새벽 1시 30분까지이며 매월 1일날은 한도가 풀리는 날이라 24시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전화주시면 언제나 전문 상담사들이 친절히 상담해드립니다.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